좀 말투가 좀 sweet하긴 한 것 같아요. 뭔가 자기 어 잘 잤어? 음, 밥 먹었어? 어 뭐야, 왜 이렇게 피부 왜 이렇게 왜, 왜 이렇게 왜, 뭐야, 트러블 왜 이렇게 생겼어? 잠 못 잤어? 응? 왜 그래? 안 되겠다. 요즘 자러 갈까? 오늘 어디 나가면 안 되겠다. 응, 좀만 자, 자러 갈까? 자러 가자. 내가 맛있는 거 사다 줄게. 집에서 쉬고 있어봐. 어, 맛있는 거 뭐 좋아해? 응? 자기야, 묶어줘. 그지? 음, 먹을 거 주는 사람 착한 사람이 맞아요. 진짜. 먹을 거 주는 사람은, 먹을 거 사주는 사람은 따라가도 돼요. 진짜. 아니, 아니, 아니 근데 이거 장난인 거 아시죠? 먹을 거 준다 따라가면 안 됩니다. 근데 뭐 고기를 사주면 따라가도 돼. 아니, 아무튼. 음. <laughs> 뀨잉뀨잉 나는 귀요미 스타일 뀨잉뀨잉. 네, 감사합니다. 아이, 아이스크림 따줘. 사랑해. 이따만큼. 먹을 때가 제일 예쁘대. 냠냠. 누구보다 제일 귀엽대. 아이, 보동보동한 내 배짤. 흠, 이제부터 내 거야. 순송 아무튼 자, 보세요 한번. 음, 자, stay tuned, stay tuned. 자, 들어보세요. 첫 번째, 이어폰은 필수예요. 왜 이어폰이 필수냐? 이어폰 필수인 거는 제가 여기서 싹 해가지고 왼쪽, 갑자기 또 여기 싹 해가지고 오른쪽. 자기야, 여보야, 애기야, 이렇게 할 수 있기 때문에 언제든지 알아도 당하는 등신이 여기 있다고. 그게 귀여운 거야, 자기야. <laughs> 알면서도 그렇게 얼굴 빨개진 거 귀엽네. 아, 피곤하다며. 안 자고 뭐해? 맨날 잠도 안 자고 그러면 몸에 안 좋은 거 알잖아. 걱정되게. 얼른 자러 가. 안 자러 가면 음, 아 빨리 자라면 자. 말 안 들으면 혼날 줄 알아. 알았지? 빨랑 자. 아, 누나 어디 갔다 온 거야? <laughs> 응, 나 심심했단 말이야. 다음부터는 일찍 와서 나 놀아줘야 돼. 싫어? 진짜? 미안해. 내가 귀찮게 한 거구나. 미안해. 귀찮은 거 아니야? 진짜? <laughs> 그럼 앞으로 일찍 와. 단대는 혼자 있는 거 심심하기도 하고 무서우니까 누나가 옆에 있어줘야 돼. 알았지? <laughs> 우리 애기가 머리 쓰다듬어주니까 좋다.
이제까지 했던 말들 다 취소할게. 너 믿는다. 힘내라. 모두 다 잘 될 거다. 기대하고 있다. 빨리 돌아와라. 보란듯이 잘 돼서 땅을 치고 후회하게 해주자. 앞으로도 안 해. 그런 말. 진짜 힘들면 그냥 놔버려. 통증이 완전히 사라질 때까지 쉬어버리라고. 나도 기다릴 수 있어. 일 년이건 이 년이건 삼 년이건 몇 번을 실패해도 실망하지 않으니까 누구보다 열심히 했을 거니까. 어. 만약에 그렇게 했는데도 안 되면 책임질게 내가. 어. 최선을 다했는데도 더는 널 필요로 하는 데가 없으면 그땐 내가 너 먹여 살린다고. 너 커리어니 연봉이니 스트레스 받지 말고 네가 좋아하는 거나 실컷 하고 살아. 알았지? 너는 점점 더 괜찮아질 거야. 나는 운이 좋아. 애초에 그렇게 태어났거든. 그러니까 내 운을 너한테 딱 절반 떼어줄게. 그럼 너도 더 빨리 괜찮아지겠지? 다 주진 못해. 그 운이 너를 만나게 한 거라서. 눈을 감고 내가 하는 이야기를 잘 들어봐. 나의 얘기가 끝나기 전에 너는 꿈을 꿀 거야. Little star tonight I, I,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 처음 너를 만났을 때 정말 눈이 부셨어. 너의 미소를 처음 봤을 때 세상을 다 가졌어. Little star tonight 밤새 내가 지켜줄 거야.